안녕하세요. 지금의 세상입니다. 이번 주도 문을 활짝 열었고요. 오늘도 저는 오픈하기 전에 잠깐 걷다 왔어요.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요즘에 여기 지금의 세상 안에만 있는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오전에 오늘은 낙성대 갔다 왔어요. 낙성대 갔다 오는데 작년 가을 소풍으로 저희가 낙성대 공원에 같이 갔었거든요. 그 생각이 또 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의 세상 봄 소풍도 <laughs> 가야 되는데 생각을 하다가 너무 외부 일정들이랑 요즘 이런 게 좀 많이 겹쳐가지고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만 하고 있네요. 조만간 또 봄 소풍 날짜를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김없이 이번 주도 이번 주 고민과 책을 연결해드리는 지금의 고민과 책 시간인데요. 이번 주 고민은 조금 고민 붙어져 있는 곳에 쓸쓸하게 뭔가 더 쓸쓸해 보였던 그런 고민입니다. 어떤 고민이냐면 이 고민이에요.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라는 고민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라는 이 고민이 뭔가 <laughs> 한켠에 너무 씁쓸과 쓸쓸하게 얘가 이렇게 막 빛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뭔가 여백도 많아 고민에. <laughs> 그래서 이 고민에 어떤 책을 추천을 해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을 때 있으셨나요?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을 때 있죠, 사실은. 저는 사실 지금의 세상 준비하기 전에 퇴사하면서 그런 생각들을 참 많이 했고, 의식적으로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 게 아니라 저는 그 문장, 이 풀 문장을 똑같이 공감한 게 아니라 내가 뭐 하려고 여기까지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지라는 생각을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스스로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이때까지 뭘 되게 열심히 해왔고 많이 해왔는데 뭐 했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 생각이 들면서 계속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 내가 했던 일들과 그리고 그 일이 나를 대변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거에 뭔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라는 생각을 저 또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왜 그렇게 그때 그런 생각을 했을지에 대한 고민들을 지금의 세상 오픈하면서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한 가지 제가 놓치고 갔던 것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놓치고 갔던 것들이 이 책에 굉장히 잘 표현이 되어 있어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라는 고민을 하신 분에게 좀 이 책을 추천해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떤 책이냐면 바로 이 책이에요. 그순간최선을다했던사람은나였다라는 책입니다. 김희영 작가님이 쓰셨고요.
책은 그렇게 막 두껍진 않아요. 보통의 책이고 사실은 이 책은 제가 표지를 보고 굉장히 읽고 싶다라는 생각과 제목을 보면서 굉장히 읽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책이었어요. 근데 작가님이 먼저 입고 요청을 해주셔서 헉, 너무 잘 됐다. 안 그래도 제가 리스트를 넣어놨는데 바로 입고를 했습니다. 표지 보면 나겠죠. 눈 가린 나가 또 다른 나를 안고 있는 사진, 안고 있는 그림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다른 저의 친한 친구들은 친구가 안아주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밑에 보면 우리는 빠듯한 인생을 사느라 위로와 칭찬에 인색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은 제가 놓쳤던 게 바로 이 부분이었어요. 빠듯한 인생을 사느라 위로와 칭찬에 인색한 사람이 되었는데, 남은 칭찬을 또 그렇게 해요. 막 잘한다, 멋있다라고 하면서 저는 단 한 번도 저 자신을 인정을 하는 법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인정을 해야 된다라는 인식조차 없었죠. 방법을 모르고 그걸 다 떠나서 그냥 아예 인정하고 칭찬해주고 하는 그 과정을 빼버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되돌아보면 사람들이 항상 저한테 잘한다, 이런 용기 있다, 서점을 연 것도 그런 말을 많이 해줬는데, 스스로 그냥 듣고 흘리기도 했고, 나 스스로 지금까지 잘 해왔어, 고생했어 라는 말을 하지도 않았고 그런 과정들을 생략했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해봤거든요. 왜 그랬을까? 나는 왜 내가 해왔던 모든 것들에 대해서 스스로 잘했다, 수고했다라는 말을 하지 않고 그냥 당연한 듯이 넘겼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항상 저는 그런 말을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잘할 거야. 그래도 괜찮을 거야. 그래도 잘 해낼 거야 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듣다 보니까 나도 어떤 것을 성공을 했을 때 그게 굉장히 잘한 일이 아니라 어차피 잘할 거야 이런 말 들었으니까 잘할 거야, 그래도 이겨낼 거야 라는 말 들었으니까 당연히 이겨내야 되는 건 줄 알았고, 당연히 잘했다는 것보다 당연히 내가 또 한 가지의 미션을 성공하고 그런 삶이 뭔가 칭찬받을 만한 것이 아니라 그냥 당연한 거라고 계속 넘겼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떠한 목표를 잡아놓고 그 목표를 이뤘다고 해도 잘했어, 수고했어 라고 하는 것보다 오늘 또 하나 했네, 이번에도 하나 했네, 올해는 이거 하나 했네, 이런 식으로 당연한 과정들이 되어버려서 그 중간중간에 내가 했던 일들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는 법이 없었던 것 같아요. 반성을 또 그렇게 하면서 아, 이건 잘못됐다 이런 생각을 엄청 하면서 잘했다, 수고했다라는 말을 참 잘 안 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좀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아예 해본 적이 없어서 스스로의 칭찬 이런 것들을 해본 적이 없어서 이런 게 오그라드는 거예요. <laughs> 수고했어, <laughs> 잘했네 이런 거 오그라들어가지고 안 하다가 이제는 잘했네 그 정도라도 스스로 좀 짚고 넘어가는 편이에요. 내가 했던 일, 그리고 성공했던 것, 계획했던 목표들이 이뤄졌을 때 이건 고생했네, 잘했네 라고 스스로 억지로라도 이야기를 해주는 그런 방법을 거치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래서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라는 이 고민을 가지신 분도 최선을 다했던 순간들이 있었을 텐데 그 순간을 아무렇지 않게 그냥 지나쳐버릴 수도 있을 거예요. 제가 그랬듯이 최선을 다했던 순간인데 당연하듯이 그냥 넘겨버렸던 일이 있지 않은가. 그런 식으로 계속 계속, 계속 계속 살다 보니까 아무것도 아닌 일들이 되고 나조차도 아무것도 아닌 사람으로 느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일이던 관계던 모든 거에 최선을 다했던 순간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렇게 지나쳐버린 순간들을 조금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잘했다라거나 아니면 수고했다, 고생했다라는 기억을 좀 되돌아보고 결과를 또 다시 만들어봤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많은 분들이 좀 위로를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이 책이 딱 어울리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이 책을 입고시키자마자 좀 빨리 나간 편이라서 제가 지금 재입고 신청을 했거든요. 이번 주에 추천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그래서 세 가지 문장 정도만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뒤에 보면 뒤에도 딱 와닿아요. 어떤 날은 그랬다. 고민이 깊어 헤어나올 수 없는 새벽이 턱 밑까지 차오른 수면처럼 불안하게 만들었던 날. 복잡한 생각 따위가 아무것도 해결해주지 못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헤엄칠 줄 모르는 나는 깊게 깊게 가라앉았다. 깊게 가라앉았어요. 이게 정말 이 우울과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라고 <laughs> 느껴지는 순간 이 우울과 고민과 불안이 굉장히 이 복잡한 감정으로 와가지고 이게 우울한 건지도 슬픈지도 모르겠는데 굉장히 그 어둠에 있다는 느낌? 그러니까 헤엄칠 줄 모르는 나는이라고 진짜 심해에 있는 느낌이었어요. 저도. 그런 가라앉았다라는 이 구절을 보면서 나뿐만 아니고 이런 경험을 또 한 사람들도 있구나, 그런 거에 또 위로를 받기도 하고요. 여기 딱 첫 문장이 어떻게 되냐면, 낡은 일기를 펼친 이유는 새로운 다짐을 쓰기 위해서였다라고 시작을 하는데, 저 또한 그랬어요. 다시 제가 지나쳐버렸던 최선을 다했던 순간들을 되돌아보고 꺼냈던 이유는 다시 또 나아가고 싶어서였겠죠. 새로운 다짐을 쓰고 싶어서 저 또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 작가님 좀 저랑 성향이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던 게요. 이분이 프롤로그에 어릴 적부터 늘 무엇이 되고자 한 꿈이 있었습니다. 한때는 방송 작가가, 소설가가, 라디오 PD가 되고 싶었던 날들. 해봤자 안 될 거라는 주변의 말과 그래도 부딪혀보겠다는 다짐 가운데 바지런히도 달려왔습니다. 그날들엔 불타는 열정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떤 날은 주먹을 그어쥔 다짐이, 또 어떤 날은 자책과 후회가 담긴 눈물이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서 스스로 채찍질하고 가둬가며 반드시 열심히 살라고 다그쳐 왔습니다. 하지만 세상엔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누군가는 꿈을 이뤘지만 누군가는 꿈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문득 제 미래에 의문이 들었습니다. 나는 무엇이 될까? 시간이 흐를수록 꿈도 그 무엇도 이뤄나가지 못하는 제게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럴수록 저를 올가매고 아프게 했습니다. 더 열심히 하지 못한 제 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채찍질을 견디지 못한 마음이 쓰러져 버렸을 때 저는 다 내던졌습니다. 꿈 따위 열심히 해봤자 이룰 수 없다. 그래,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걸 하자. 그렇게 글을 쓰기로 했습니다. 비로소 모든 것을 포기하게 되었을 때 저는 그때야 저를 돌아보았습니다. 무엇이 될까 고민하며 걷던 길, 그 길 위엔 멍들고 상처 입은 제가 있었습니다. 반드시 무엇이 되지 않아도 된다는 걸, 욕심 때문에 나를 망가뜨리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쉴 틈 없이 달려오기만 했던 나만 뒤떨어졌다고 느끼며 낭떠러지로 몰아세우던 시간. 이제 저는 저 자신을 지키기로 합니다. 라고 프롤로그에 적혀져 있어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회사를 다닐 때에도 하고 싶었던 일을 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꿈꿔왔던 일을 하던 사람이었는데 한 3년 정도 하고 나니까 이게 정말 내가 꿈꿔왔던 게 맞나? 내가 정말 이 일을 하고 싶었던 게 맞나? 라는 의문이 들면서 나는 무엇이 될까? 그러니까 나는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 걸까? 라는 고민이 치고 들어오면서 엄청난 혼란을 많이 겪었던 것 같아요. 진짜. 20살 때 원래 혼란 겪잖아요. 대학생 때 되면 취직 이런 고민하면서 그때보다 더 심한 앓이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이 작가님처럼 결국 채찍질을 견디지 못해서 마음이 쓰러져 버렸어요. 그래서 퇴사를 결정할 때에는 딱 들었던 생각이 더는 못하겠다였어요. 진짜 못하겠다라는 게 저한테 팍 오는 순간 놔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때 저도 모든 걸 놓아버렸죠. 고민 많죠. 사실 퇴사가 쉽진 않잖아요. 근데 내가 해왔던 일, 좋아하는 일이었고 그리고 좋아하는 친구들과 했던 일이었는데 그걸 놓는다라는 것은 사실 쉽지 않았죠. 그러니까 이분의 말이 공감이 됐던 게 욕심 때문에 저를 스스로 너무 많이 망가뜨린 거예요. 쉴 틈 없이 그래서 계속 달리기만 했고 저는 항상 비교 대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비교 대상이 남도 있었겠지만 저 자신과 비교를 되게 많이 했던 게 과거의 나랑 비교를 엄청 많이 했기도 했고 내가 원하는 상과 지금 현실에 내가 나를 비교를 끊임없이 하면서 굉장히 더 괴로웠던 것 같아요. 스스로 괴롭혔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의 세상을 운영을 하면서 저 자신을 지키는 법, 스스로가 지키는 법, 그러니까 이렇게 최선을 다했다라고 칭찬하는 법들을 스스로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고 노력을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아무것도 아니라고 느끼기가 싫어가지고 그렇게 안 되도록 어떠한 장치들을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오전에 이렇게 여행이래. <laughs> 오전에 지금의 세상 열기 전에 부지런히 걸어 다니는 것도 저는 이렇게 날씨 좋은 날 걷고 좀 햇빛을 받고 좋은 노래를 듣고 쉬는 순간들이 있어야 계속 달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끊어간다는 느낌이 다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부지런히 더 하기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책들을 쉴 때 또 읽기도 하고 좋아하는 분야의 책들을 읽기도 하고 그러고 있어요. 제일 공감됐던 글은 딱 첫 번째 글인데요. 슬픔을 슬픔으로 이겨내던 하루라는 글입니다. 그런 날들이 있었다. 내가 생각하는 것들이 옳은 것인지 인생을 맞게 사는 것인지 방향을 잃었던 밤들. 눈물로 새벽을 거닐고 새벽에 그늘을 안고 일어나야 했던 아침들. 정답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틀어졌다고 느낀 순간 나는 걸음을 내디딜 수 없었다. 그러니까 제가 못하겠다라고 했던 게 딱 이 기분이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게 옳은 건지 지금까지 해왔던 게 맞는 건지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건지 그런 것들이 막 혼란이 오면서 이제 앞으로 뭐 하지 뭐 이런 생각들이 두려움과 불안감이 막 와서 정말 눈물로 새벽을 거닐고 새벽에 그늘을 안고 일어나야 했던 아침도 이거 진짜 무슨 마음인지 너무 알 것 같아서 사실 이거 보는데 약간 울컥하는 거예요. 첫 문장부터. <laughs> 그래서 아, 진짜 이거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저는 퇴사를 하고 오키나와를 3주 동안 여행을 갔다 왔거든요. 그때는 사실 여행에 취해가지고 이게 힘든지 슬픈지 뭐가 고민했는지 이런 거 모르고 그냥 거기에 취해 있었던 거예요. 근데 돌아오니까 이 감정들이 미친 듯이 막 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자면서 맨날 울어. 막 우는데 왜 우는지도 모르겠고 <laughs> 뭐가 힘든지도 모르겠고 아, 왜 이러지 나? 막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유 없는 그 슬픔을 정말 슬픔으로 이겨냈던 것 같아요. 계속 계속. 내가 생각했고 내가 정해놨던 이 목표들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틀어진 거예요. 저의 계획에. 없었던 거죠. 제 인생에. 그러면서 진짜 맨날 눈물을 흘리며 걸음을 <laughs> 내디딜 수 없었던 그 상황이 저 또한 왔었던 것 같아요. 그 감정이 너무나도 낯설어서 이 감정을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생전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라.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야 되지? 막 그런 생각도 있었고 이게 왜 그러지? 이유를 알면 스스로 뭘 맛있는 걸 먹고 기분이라도 좋게 하고 그런 장치들을 쓸 텐데 이유도 모르고 이게 뭔지도 모르니까 얘를 감당을 못 하겠는 거예요. 진짜 저는 그때 느꼈던 게 또 다른 내가 있다라는 거를 <laughs> 너무 많이 깨달았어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부터 너무 공감이 됐고, 이런 걸음을 내디딜 수 없는 작가님의 시작이 어떻게 조금은 잘 그 낯선 감정들을 다듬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는 책인 것 같아요. 그게 굉장히 희망적이거나 그렇진 않고 솔직한 그녀의 심정이, 그리고 솔직한 그녀의 글이 정말 공감이 많이 됐던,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라고 고민하시는 분도 분명히 이 감정이나 이런 느낌들이 어떤 건지는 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공감됐던 게 현실은 내가 무언가를 이룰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았다. 되레 채근하기만 했다. 더 열심히, 더 악착같이, 더 치열하게 살아라. 그렇지 않으면 뒤처진다. 양계장의 닭처럼 구석에 내몰려 죽을 날만을 기다리는 것 같았다. 그렇다고 지금의 시간에서 도망칠 수도 없었다. 그만둔다고 나아질 게 없었다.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들에겐 두 눈을 반짝이며 박수를 쳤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겐 냉랭했다. 그렇게 다들 버텨가고 있다고 여겼기 때문이었을까? 열심히 살고 싶지 않았다. 열심히 살아봤자 또 실패하고 또 망가질 게 분명했다. 종일 방구석에 처박혀 엉엉 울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몰랐다. 부정적인 생각들이 겹쳐 시커먼 먹물을 뒤집어 쓰기 시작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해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면 그렇게 살게요. 도장으로 찍어낸 듯 똑같은 인생이라도 지금보단 편할 거 아니에요? 라는 글입니다. 저도 굉장히 채찍질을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정말 열심히 했어? 라는 의문을 늘 가지고 있었고 그런 질문을 늘 스스로에게 했던 것 같아요. 좀 열심히 안 하면 어때? 근데 너무 열심히 충인 거예요. 모든 걸 최선을 다해야 했고 최선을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스스로 인정하는 법을 모르니까 이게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스스로 최선을 안 다했다고 생각하고 어느 정도 것이 기준이 이 정도만 되면 되는데 저의 기준이 이 정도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만족을 끝까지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늘 최선을 다하지 않은 것만 같은 그런 착각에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더 열심히 해, 너 열심히 안 했어 라고 채찍질을 하면서 고삐가 풀린 거죠. 그게 내가 스스로 나를 채찍질 하는데 이제 고삐가 풀려서 못해, 나 이제 못하겠어. 그런 상황까지 저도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말 했었어요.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돼? 누가 가르쳐줬으면 좋겠다. 누가 내 길은 이 길이야 라고 <laughs> 정해줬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정해줬으면 좋겠다라고 계속 이렇게 우울해하고 있다가 안 정해줄 것도 너무 아는 거야.
너무 알아서 어떡하겠어. 힘을 내봐야 되는데 힘을 내야겠다라고 또 채찍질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그냥 다 놓았어요. 열심히 모르겠고 그냥 모르겠다. <laughs> 하루하루 모르겠다. 그냥 그래서 그때 술을 진짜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laughs> 늘 많이 먹고 있지만 지금은 그래도 즐겁게 먹는 건데 그때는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퇴근하고 지금에서 완전 초반 때는 막 이런 심리적으로 이런 상태였거든요. 막 소주 까고 막 이랬었어요. 진짜. 근데 막 이유도 없다? 슬픈 이유도 몰라. <laughs> 내가 슬픈 이유도 모르고 우울한 이유도 모르는데 그냥 너무 속상한 거야. 밤 잠도 안 오고 막. 너무 공감되네 지금. <laughs> 이 책과 이 고민이. 아무튼 그렇게 계속 저도 아, 이게 뭐 하는 건가 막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했었어요. 이런 이야기들이 쭉쭉쭉 있습니다. 쭉쭉 있고, 아무것도 아니게 느꼈던 그녀, 이 책을 쓴 그녀의 마음도 읽어가면서 너무 공감을 했고, 아, 나도 그때 그랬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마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라는 고민을 지금 하시는 분은 여기에 담겨있던 첫 번째 부분, 그러니까 중간 부분과 저의 그런 예전에 전 그랬어요 라는 그런 감정들은 충분히 공감할 수 있겠지만 그 낯선 감정을 어떻게 다스려야 될지는 모르는 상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아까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다시 되돌아가 보자는 거죠. 내가 지나쳐버린 그 최선을 다했던 순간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가서 아, 그때 지금 생각해보니까 진짜 잘했네. 그건 좀 그랬지? 아, 그거는 좀 이런 방식으로 해보면 더 좋지 않을까? 여기까지 되게 열심히 살아왔네? 라는 것들로 결론을 다시 지어보는 좀 과정들을 거치면 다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좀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그 힘을 좀 비축하고 만들 수 있는 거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책에도 비우고 살아서 없는 줄 알았는데 나도 모르게 감추고 덮어온 것이었다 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저 또한 그때 충분히 느껴야 했던 감정들, 슬픔이라든지 이별의 아픔들, 아니면은 일을 하면서 힘들었던 것, 일을 하면서 수많은 관계에서 고민을 했던 것들을, 그 감정들을 충분히 느끼고 생각해봐야 되는데 그게 너무 보기가 두려워서 계속 덮어뒀던 것 같아요. 그런 덮어두는 과정들을 거치면서 곪았고 그 곪은 과정이 나중엔 터진 거죠. 터져서 엄청난 고통에 많이 휩싸였다가 지금은 최선을 다했지라는 마음을 좀 먹으면서 다시 한번 저의 인생과 저의 길을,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 무엇인지를 잡아가기 위해서 저 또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분명히 괴로울 거라는 걸 알아요. 너무 끔찍하게 괴롭거든요, 그 순간이. 근데 그 순간이 힘들다면 이렇게 이런 책들을 읽어보고, 그리고 언제든 늘 말씀드리지만 혼자서 고민하는 게 너무 힘들다면 지금의 세상에 오셔서 저랑 이야기도 충분히 하시면 좋으니까 언제든 열려있는 지금의 세상으로 찾아와서 고민들 한번 이야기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그런 방법도 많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아무튼 저는 지금의 세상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여러분, 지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